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그로스톨 코인이에요. 여러분 뭐 다들 아시겠지만 1월 16일 날짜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자, 약 한 3에서 4주 정도, 약 한 달이 안 되는 시간이 남아있는 현재 상황, 이 그로스톨 코인이 바닥 구간에서 요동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당연히 이 상폐 빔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 홀딩, 이미 뭐 이제 매수를 하고 들고 계시면서 물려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도 결국 우리가 노려야 되는 건 상폐 빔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이 바닥 자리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올 때 여기에 현혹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 상폐빔이라는 건 여러분 보시다시피 막 1000% 급등, 뭐 한두 시간 만에 폭등을 만들어내는, 자, 1시간 사이에 1200%, 뭐 이게 급격하게 상승 흐름이 나오고 순식간에 하락이 나오는 게 상폐빔입니다. 즉 여기 위치에서 우리가 여기서 요동친다고 흔들리면 상폐빔을 놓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다만 문제는 뭐냐면 상폐빔은 100% 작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번 영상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그로스톨 코인의 상폐 작전 세력 정보. 여러분들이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절대 타점 잡고 수익을 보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이 그로스톨 코인처럼 상폐를 앞두고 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정프로 정말 힘들게 긴급하게 입수해온 이 그로스톨 코인의 상폐 작전 세력에 대한 정보와 또 최근 하락장 조정장 혹은 그로스톨 코인으로 손해를 보신 분들이 12월 세력이 매집이 끝나 있는 이 코인의 매집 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즉 최소 800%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갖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싹 다 오픈해 드릴 텐데, 자, 정프로가 이 상폐 코인 같은 경우에는 딱히 뭐 이런 말씀 저런 말씀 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오히려 이런저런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어렵고 헷갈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정프로가 이 세력 정보 확보가 필수다, 중요하다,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 자, 이전에 업비트에서 상폐가 나왔던 이 스트라이크 코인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상폐 세력들이 물량을 미리 쓸어 담아놓고 얼마에 매도할 건지를 먼저 정해놓고 움직이기 때문에 정프로는 이 상폐빔을 주도하고 있는 주포 세력의 정보를 기반으로 여러분들 매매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되는 건 뭐냐면, 세력들이 매도하는 이 매도가액보다 조금 더 튀어 올라갈 순 있다. 왜냐? 단타 이 급등 나오면 개미들이 막 매수 올라타다 보니까 세력들이 목표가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그 윗구간에서부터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는 거기 때문에 이 상승이 유지가 되질 못하고 순식간에 꺾여 나간다. 즉 여러분들이 정프로가 잡아온 입수해온 이 그로스톨 코인의 상폐 작전 세력 정보 보고 목표가 매매 대응을 이어가실 때 자, 조금 더 올라갈 것 같다고 욕심 부리다가는 순식간에 급격하게 하락 전환하면서 코인 물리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자, 이 그로스톨코인 상폐 세력 정보 받아보신 분들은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매매 대응을 이어가셔야 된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신다면 이 그로스톨 코인에 남아있는 상폐 빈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과 결과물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이런 세력 정보들을 정프로가 아무에게나 좀 오픈해드리기 좀 어려운 민감한 자료들 다 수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010-5434-6669번 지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이 그로스톨 코인의 상폐 작전 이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로 정프로가 직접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그로스톨 코인의 홀더 지금 뭐 물려있는 분들도 필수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된다. 사실 지금 물려있을 때 탈출하시려면 이 상폐 빔 타점을 정확하게 대응을 해요. 한 번 놓치면 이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는 두 번은 없잖아요. 상장 폐지 진행되고 나면 그 다음이 없기 때문에 이 한 번의 기회를 무조건 잘 살리셔야 된다. 그리고 그 기회를 살릴 수 있게 정프로가 정말 힘들게 입수해온 이 그로스톨 코인의 상폐 작전 세력 정보를 지금부터 이 영상 시청하시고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입니다. 비용 발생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비용 걱정하실 필요 없다. 거기에 플러스로 말씀드렸죠. 12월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 있는 최소 800% 이상의 급등 흐름을 기다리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코인. 자, 이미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2월 연준의 긴축 종료와 금리 인하 카드가 동시에 나오면서 시장에 자, 미친 듯한 유동성 공급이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모든 고래들이 쓸어 담고 있는 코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처럼 하락장 코인 가격 빠지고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을 때 풀리는 유동성으로 쓸어 담고 있는 코인. 시장 분위기 반전됐을 때 상승을 주도할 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주도할 코인. 자, 왜냐? 이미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자리에서 매수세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바닥 잡고 장기 이평선 위에 캔들 안착하면서 다리를 다졌기 때문에 바닥에서 매집 구간 충분히 확보됐고 재단의 자사주 매입 호재까지 뒤에 기다리고 있는 역대급 상승 흐름을 임박한 역대급 상승을 앞두고 있는 이런 코인. 12월 아까 이 800% 최소한 전고점이에요. 전고점까지 상승만 나도 최소 800% 이상의 폭등을 만들어내기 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바닥자리에서 올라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기회. 그래서 이 기회 확실하게 살리실 준비 되신 분들은 지금부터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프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비용 없이 이 그로스톨코인 상폐 작전 세력 정보와 12월 세력 매집이 끝나 있는 최소 800% 잠재력을 갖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싹 다 직접 정프로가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자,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하락장 조정장은 위기가 아닌 기회라는 겁니다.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위기가 아닌 기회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선 정보가 필수예요. 아무런 정보 없이 그냥 코인장 떨어지니까 코인 가격 저렴해 보니까 매수한다, 이렇게 매매하면 손해를 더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문제는 그동안 그로스톨 코인처럼 이런 상폐 작전 세력 정보나 이 세력 매집코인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라는 거죠. 저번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을 움직이는 건 결국 고래와 세력들입니다. 이 그로스톨 코인처럼 상폐를 앞두고 있는 이 상폐빔 같은 경우도 100% 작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12월 세력들이 매집이 끝나는 이 매집코인 같은 경우도 물량 확보 끝났기 때문에 펌핑시켜서 목표가에서 물량 던지는, 즉 고래들에 의해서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동안 차트나 뉴스 보면서 매매를 이어가고 계셨다. 차트나 뉴스 백날 첫날 분석하고 본다고 해봤자 고래 세력 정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가 어려운 투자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이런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꼭 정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정프로가 확인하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 여러분들도 진짜 세력 정보에 투자할 수 있는 이 정보들을 직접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 기회 남아 있으니까, 자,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수익 보기 어려웠다, 막 지금 물려서 손해보고 있다, 빠르게 나 원금 복구 손실 복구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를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이 그로스톨코인 상폐 세력 정보와 세력들의 매집이 끝내는 매집코인 정보 직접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